아이온2 열렸습니다. 사전 예약 열렸어요. PC게임이라고 하는데 모바일로도 한다고 하니까 사실 모바일 게임이지 요즘은.
하나의 아이온2 사전 예약 진행 중.
요게 PC게임으로만 나오면은 엄청 좋게 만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요즘 엄청 안 하거든요. 사람들이 모바일 안 되면은 거의 안 하기 때문에 리니지 M이나 리니지 2M처럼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. 사전 예약하면은 펫 선택 상자 주고 10만 키나에다가 뭔가 부들부들 부드럽지 않아? 이런 것들이. 커스터마이징 이런 거는 진짜 그냥 필수가 돼버렸네. 이제는 얼굴이랑 몸매랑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드는 게 아예 필수 돼버렸네요. 이번에 뱀피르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. 아이온2 방송도 하신 거 아시죠? 아이온2 나이트 해가지고 최근에 아이온2 나이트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말이 많으니까 그 방송도 했었거든. 사람들이 모바일 PC 해가지고 당연히 퍼플로 하는 거고 말이 좀 남아가지고 그런 거 얘기하려고 방송도 해준 것 같은데, 그 방송에서도 장비 현금을 안 팔고 게임에서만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 한 것 같아요. 현금으로 파는 거는 뽑기 정도 있겠죠. 아이템보다는 좀 뽑기 위주로 할 것 같고, 또 스킨 팔 수도 있고요. 외형들 있잖아, 우리가 입힐 수 있는.
근데 과금이 아무래도 관건이겠지. 엔씨 하면은 아무래도 리니지 like 게임들을 유행시킨 장본인이니까 리니지처럼 안 만들면은 돈이 안 된다라는 세 번째 라이브 방송 종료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여기서 아이고
할 생각이에요. 공간 사이가 하나
짧게 했거든요. 짧게.
그래서 수요일 넘어가는 자정이죠.
네.
이 방송이 수능 끝나고 11월 19일 수요일날 12시, 밤 12시 자정이죠.
예, 수능을 피하고요. 지스타를
그때 이제 오픈을 하겠다는 것 같은데, 여기 게임 화면이 있거든요. 게임 화면이 왜 이렇게 작게 나오긴 하네. 여기가
다 맺어졌지만 UI를 통해서 이 파티에서 서로 보이스를 통해서 대화할 수
보시면은 천장 시스템, 뽑기 시스템, 컬렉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그리고 BM 설명한 게 있거든. BM 과금. 잠시만요.
<laughs> 많이
몇 초였지? 아, 여기 있다. 핵심 BM.
들어간 걸 보여드리는 거는 저희가 또 다음 방송에서 한번 또 준비를 해볼게요.
네.
오늘은 PT로 좀 말씀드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다음 장 넘겨주시죠. 네, 저희가 핵심으로 생각하는 BM은 멤버십이라는 것과 패스 상품 두 가지가 현재 있고요.
멤버십으로 나온다는 거야, 이거 게임.
네, 멤버십 같은 경우는 편의 기능, 네, 위주로 되어 있을 거고요.
네, 그렇죠. 네. 거래소를 이용하는데 거래소에 이제 슬롯이 좀 제한되어 있는 거를 좀 확장한다던가 이제 개인 거래 열어준다던가 뭐 그런 어떤 편의 기능들 같은 것들이 이제 거기에 들어갈 것 같고요.
네, 그다음에 이제 패스 상품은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그런 패스 상품이에요.
예.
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추가적인 보상을 얻어갈 수 있는.
패스는 데일리 같이 조금 더 아이템 줘가지고 조금 더 레벨업 빨리 해주고 조금 더 spec up을 빨리 해준다는 거죠.
네, 그래서 저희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멤버십은 오시면 좀 다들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저희가
네.
바꿔 말하면 거의 정액제급이거든, 이 정도면은. 멤버십이 정액제랑 비슷한 단어로 쓰면은
이제 예, 많은 인원들이 노력하고 있고요.
네. 네.
다 보시면 이해되시겠지만 저희의 게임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은 요거는 사주셔야 저희 개발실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 네, 요게 주력 중에 하나입니다.
<laughs>
네. 네.
야, 근데 이게 목숨 걸었거든요, 지금. 이거 외에는 외형 파는 거야.
친구, 귀걸이, 목걸이까지
의상이나 무기 외형이나 펫이나 날개, 요걸로 현금화 한다는 거거든.
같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펜 날개 있는데 저희는 이것들을 이제 다 게임 내에서 그냥 판매하는 제품들로 만든 것들은 성능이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성능은 없어요. 그냥 비주얼만. 와, 그래서 진짜 목숨 건 거 같긴 해.
무기도 마찬가지고요. 무기도 이렇게 원하는 거 그냥 사면 된다. 여기서 샀던 거고요.
<laughs> 야, 씨발, 새우 됐다, 이게.
예, 그리고 이제
수집 포인트 설명 주세요.
수집 포인트 벌써 있죠. 예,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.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요거는 게임 내에서 인게임에서 저희가 장비를 획득한 다음에 장비를 추출을 하면은 그 장비의 외형을 획득할 수 있어요. 그 외형을 획득했을 때 그냥 그러니까 저희가 판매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고요. 인게임에 있는 얻었던 장비들에 대해서 저희가 게임이 드랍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. 드랍률이 꽤 높은 편이고 원래 이제 던전 돌았을 때 아이템도 안 나온다.
야, 이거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말 바뀔 수도 있으니까 확실히 과금으로 spec up 빡빡빡빡 올리진 않게 그냥 외형이랑 멤버십으로 돈 벌어보겠다 이건데, 일단 누구나 하겠죠, 이거는. 요 게임은 프로모션 없을 거예요, 제 생각에는. 왜냐면은 저 멤버십으로 하는데 프로모션 주면은 난리 나지. 뭐 그리고 지금 프로모션 게임들 리니지W 한번 줬었잖아, 엔씨가. 그 다음에 프로모션 이제 아예 없을 겁니다, 리니지W 이후로는. 왜냐면 리니지 W가 프로모션 이후로 아마 NC 모든 게임 통틀어서 망한 게임 중에서 최단기? 프로모션 끝나고 뭐 한 일주일 만에 그냥 폭삭 망했잖아. 폭삭 망해가지고 프로모션을 주면은 게임의 가치나 퀄리티가 확 떨어지고 유저의 반발이 너무 심하고를 알고 있어요, 얘네가. 아, 얘네가 BJ들 돈 주게 해가지고 우리의 돈으로 BJ가 키우는 거에 관한 반발심이 엄청나구나. 이게 있어가지고 그러면 그 프로모션 기간이 끝난 다음에 개박살이 나는구나를 이미 알고 있었을 거야. 그래서 프로모션 없이 이번에 멤버십이랑 그 다음에 상점 외형 정도로만 승부 보는 것 같은데, 이게 망하면은 사실 엔씨는 이제 답이 없죠. 이게 망하면 엔씨는 끝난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근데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정액제를 완전히 정액제는 할 수 없었고 멤버십에다가 상점 뭐 몇 개 껴놓고 외형으로 해보겠다는 건데 잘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? 이거 안 할 사람 누가 있을까? 멤버십은 무조건 할 거고, 뭐 패스 같은 거 데일리 패스 같은 거 나오면은 그거 살짝 해주면은, 원래 리니지 자체가 일주일마다 70만원에서 100만원이었잖아요. 한 달에 400 정도 써야 되는 건데 그거보다 훨씬 싸니까 이거는 아마 해보면서 엄청 초대박 나고, 요번에는 뭔가 이거 오를 것 같아. 보통 엔씨게임이 주식이 출시 전까지 쭉 오르다가 살짝 내려갔다가 그 다음에 출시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쭉 하락을 했거든요. 요거는 뭔가 사람들 막 잘 만들었다고 하고 뭔가 이번에는 출시하고 나서 많이 오를 것 같아. 뭔가 호평도 나오고, 센터형도 갑자기 아, 이 게임은 잘 만들었다, 돈도 이번엔 진짜 안 벌려고 하고 막 그런 식으로 말을 할 것 같아. 나오고 나서 뭔가 잘 나올 것 같긴 해요. 이거 내가 목숨 걸었으니까 이거 안 되면 끝났는데 이제 기대되네요. 그래도.